오늘은 세 가지 종류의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여기 한 끼 오트밀, 이거예요. 이렇게 한 팩씩 들어있어요. 얘는 굳이 두 개, 이 인분 만들 거예요. 그리고 그다음에 얘와 쿠팡 오트 드링크와 브랜드 코코넛 밀크 이천 얼마, 얘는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요거 두 개를 넣을 거고, 음, 일단 여기는 흑임자, 흑임자 팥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인데, 일단 이 에스프레소, 커피향이 좋아요. 에스프레소를 하나 넣습니다. 그리고 위에 팥, 이거 팥 갈아놓은 거거든요. 팥, 아빠 숟가락 듬뿍 다 펴줘야겠어요. 그 다음에 밀크 한 번 더 뿌리고, 오트밀크 한 번 더 뿌리고, 이건 흑임자예요. 흑임자 파우더 각. 그리고 그 위에 요거를 더 텍스처가 좋게 한 번 더 뿌리고, 또 꾸덕꾸덕하게 옆면이 아가베인데 라이트 바퀴도 올려. Hemp seed. 그냥 끝. 하나 끝. 그리고 인자 에스프레소 끝.
그다음에 이거 두 가지는 코코넛 밀크를 하나 넣고요. 하나 넣고 다 잠길 다 넣고 시나몬 파우더. 꿀조합이에요, 꿀조합. 저는 dates를 넣을 거예요. 안 보이네. 대충. 이거를 여기 단 게 많아서 얘는 단 거 안 넣어요. 아, 아가베 안 넣어요. 완성. 오케이. 다음에 이렇게 되지 않고 베리류를 넣을 거예요. 베리류를 많은 견과류. 끝! 빼먹었어요. 여기에 약간의 이거 흑임자도 뻑뻑할 것 같아서 흑임자, 애플시나몬, 베리베리 완성.
흑임자 팥, 베리베리 완성입니다. 짜잔, 드디어 다 완성이 됐고요. 자, 흑임자, 임자, 임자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어디 한번 볼까나. 이야, 완전 꾸덕해요. 이거 봐. 와우. 안 흘렸어. 흘린 건 먹어야죠. 음! 커피가, 커피랑 팥이랑 팥에 설탕 넣지도 않고 흑임자만 넣었는데 완전 꾸덕. 웬일이야. 진짜. 여러분 이거 봐요. 앞으로 이제 이거 아침 맨날 먹을 거예요. 자, 좀만 기다려. 자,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애플 시나몬. 저거 진짜 맛있는데요. 입에 쩝쩝거리고 있어요. 후후. 이거 뭐냐면요, 데이츠거든요. 제 거니까 그냥 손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대추예요, 대추. 이거 얘도 다음부터 이렇게 큰 그릇에 해야겠어요. 작아가지고 아래 꾸덕이가 보이지가 않아요. 애플 시나몬. 음, 흐르겠다. 와, 너무 많이 욕심냈나봐요. 와, 안 나와. 치아씨. 음, 결국 다 흘렸어요. 자, 다음 거는 베리베리 요거트. 베리베리 오나오입니다. 자, 얘는 색감이 되게 예뻐요. 보세요. 얘는 제가 좀 많이 넣었거든요. 왼손잡이 비해 오른손 하니까 막 흘려요. 잘 섞어주세요. 결국 얘는 너무 작아요, 여러분.
애플 시나몬이에요. 근데 얘처럼 흑임자처럼 그릇을 큰 데다가 저처럼 이렇게 너무 작게 만들지 마시고 그릇을 좀 큰 데다 해서 덜어보겠습니다. 예쁘게 담았는데 음. 데코는 뭐 데코하면 뭐합니까? 예쁜 거 다 어디 갔네요. 손 쓰고 막. 텍스처를 좀 더 요거트를 넣을까 했는데 요거트까지 넣으면 너무 헤비할 것 같아서 이렇게 잘 섞으면 역시 그릇이 커야 돼요. 한 번씩 먹어주고 dates랑 애플 시나몬이랑 치아씨드 이렇게 꾸덕해지면 여기에 뭐 더 넣어서 드셔도 되고 단맛 때문에 이건 설탕을 안 넣었거든요. 이렇게 그래서 먹으면 됩니다. 이거는 되게 정말 호떡, 애플 시나몬이랑 약간 호떡 맛 나요. 꾸덕꾸덕꾸덕. 그리고 얘는 짜잔, 베리. 아, 그릇을 제가 왜 그릇을 이렇게 했을까요? 예쁘게 담아놓고 이거 뭐야. 이거 딸기 왜 이렇게 담았냐고. 예쁘게 담으면 뭐하냐고. 그냥 떠볼게요. 딸기. 음, 망했어, 망했어. 다음번엔 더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게, 이거는 다른 거 안 섞고 코코넛 밀크 넣어서 했거든요. 그리고 이 오, 오나 오트밀은 오십 그램. 그래서 하루 정도 이렇게 했더니 저는 너무 꾸덕한 거 싫어서 얘는 촉촉하게 흑임자처럼 안 먹고 얘는 약간 죽처럼 먹으려고 만들어 본 거예요. 각각의 텍스처를 조금씩 다르게 했거든요. 그 물기 정도는 여러분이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물기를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꾸덕한 거 좋아하시면 그 코코넛 밀크나 두유 이런 걸 줄이시면 됩니다. 자, 아낌없이 넣고 어차피 내일 또 먹을 거니까. 짜잔. 얘는 딸기랑 그다음에 베리, 견과류 이렇게 넣어서 이게 좋네요. 역시 집에선 이런 거에 먹어야죠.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얘는 확실히 후레쉬해요. 그리고 약간 물기가 있어가지고 다음에는 더 텍스처를 묽지 않게 꾸덕하게 해야겠어요. 베리류는. 이렇게 남은 것들은 다 못 먹겠으면 위, 이걸 계란 넣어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서 위에다 그릭 요거트 올려서 케이크처럼 디저트를 한번 먹어볼게요. 다음번엔 그걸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